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콩비지장을 한번 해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흰콩 한 컵 하루 전날 불렸습니다. 12시간 불려주시면 됩니다. 한 컵 불렸고요. 그리고 돼지고기 사태 300g, 그리고 묵은 김치 300g, 표고버섯 2송이, 청고추 3개, 홍고추 하나, 양파 4분의 1쪽, 대파 한 뿌리, 청주 2스푼, 후춧가루 반 티스푼, 국간장 1스푼, 설탕 1스푼, 참기름 3스푼, 생강즙, 무, 배 갈은 거 2스푼, 마늘 2스푼, 식용유 필요합니다. 자, 모든 재료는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. 자, 김치는 속은 다 털어냈습니다. 자, 가위로 이렇게 잘라줄게요. 한 컵 불리니까 2컵, 3컵 나오네요. 3컵. 물은 한 컵 반. 자, 물 반 컵 더 넣을게요. 물 2컵 들어갔습니다. 자, 물 한 컵으로 이걸 헹굴 거예요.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이걸 부어주세요. 자, 식용유 약간 두르시고요. 자, 돼지고기는 핏물 빠지게 키친타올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. 된장도, 청주, 마늘.
후춧가루. 자, 고기가 다 익으면 김치도 넣어주세요. 김치도 볶아주시고 야채도. 설탕 좀 넣어주시고요. 국간장 물 한 컵 넣어주세요. 이래가지고 바글바글 끓으면 콩비지 넣어가지고 하면 됩니다. 거의 다 익었을 때 불 걸러야 됩니다. 모든 재료가. 비지 볶게요. 바람도. 자, 조금 싱거워서 국간장을 한 스푼 더 넣을게요. 자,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고, 자, 비지장을 넣고 10분 동안 끓여야 됩니다. 끓이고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고 뚜껑 닫아 가지고 불을 약간 줄이세요. 줄이가 5분만 놔뒀다 끄세요. 덜 끓으면 냄새 납니다. 조금 더 끓인 거는 괜찮아도 덜 끓이면 안 돼요. 자, 완성된 비지장을 한번 담아 볼게요. 자, 기호에 따라 간은 자기가 더 넣고 싶은 대로 더 넣으세요. 자, 이렇게 해 먹으면 고소하게 맛있어요. 콩비지장 완성되었습니다.